하루 1분, 여러분의 운명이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1분 풍수입니다. 오늘은 풍수팔괘의 실생활 적용 공부운 영역 2편입니다. 지난 시간에 풍수팔괘는 그 방에 거주하는 사람을 기준으로 적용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안방도 안방문을 기준으로 지식운 영역이 설정되지만 이를 자녀의 공부운을 올릴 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녀의 지식운은 집 전체의 지식운 영역과 각 자녀 방의 지식운 영역을 집중적으로 강화해 주시면 됩니다. 파란색을 메인으로 인접 색깔인 녹색, 연두색, 검은색을 포인트로 적절히 배합하여 그 영역을 인테리어하십시오. 또한 지식운 자리는 오행상 토에너지이니 토분 등의 풍수식물을 심어 관리하셔도 좋고 파란색 모빌을 걸어두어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공부방 풍수에서도 알려드렸듯이 자녀방 지식의 영역에는 책장이나 공부와 관련된 물건을 놓아두면 좋습니다. 질문 주신 구독자님의 경우에 풍수팔괘상 집 전체의 지식운 자리가 안방 드레스룸 자리라면 이때는 자녀의 공부운을 올리는데 안방의 드레스룸 영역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자녀에게 그 자리를 내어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집 전체의 지식운 자리가 자녀방 자리와 겹친다면 시너지가 나리라는 사실은 분명할 테고요. 답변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풍수팔괘는 집 전체의 해당 영역과 각 방의 해당 영역을 중첩해서 활용합니다. 따라서 자녀의 공부운을 올리기 위해서는 집 전체의 지식운 영역과 아이방의 지식운 영역을 함께 강화해 주시면 좋습니다. 공부방 에너지를 강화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공부방 풍수편과 풍수팔괘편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집 전체의 풍수 에너지가 올라가면 모든 면에서 상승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틈나는 대로 1분 풍수 영상을 시청하시고 간단한 팁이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풍수가 우리 삶의 만병통치약은 아닐지언정 기운찬 하루를 시작하게 해줄 맛난 아침밥 정도는 되어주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1분 풍수도 열심히 좋은 내용 많이 만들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